안녕하세요. 오늘은 뭐 글러브나 야구용품 얘기는 아니고요. 약간 뭐 소소하게 훈훈한 이야기라고 해야 될까요? 좀 옛날 생각도 나기도 하고 해서 간단하게 뭐 얘기를 한번 풀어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제가 뭐 워낙에 카톡이나 이런 걸로 문의가 많이 오긴 하는데요. 오늘 아침에 어떤 분께서 카톡이 오셨어요. 아버지 생신 선물로 다이아몬드 글러브를 알아보고 있는데 얼마 정도에 가능하겠냐라고 저한테 물어보셨는데요. 그분께서 제시한 금액은 다이아몬드 글러브가 아니고 제가 가성비가 정말 좋다고 추천해드린 글러브도 좀 구매하기가 좀 어려운 가격이었어요. 아버지 생신 선물로 드릴 거라고 하는데 저한테 딱히 뭐 장난을 치거나 시비를 걸려고 보내신 건 아닌 것 같고 그런 분들도 있으시거든요. 아무리 봐도 조금 어린 친구인 것 같아서 실례지만 나이를 물어봤는데 초등학교 5학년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기특하기도 하고 저도 어렸을 때 뭐 아버지 생신 선물 준비해드리려고 이렇게 조금 모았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 글쎄요, 제가 돈이 없다기보다는 뭐 그 돈에서 제가 조금 더 보태서 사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자기가 열심히 모아서 그 돈으로 100% 그 돈으로 글러브를 사는 게 당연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학생이 제시한 금액은 좀 많이 어려웠어요. 제가 뭐 아시는 업체에 부탁을 해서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그런 건 좀 편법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제가 여태까지 유튜브를 이렇게 진행을 하지만 딱히 뭐 업체와 이렇게 조인트 해가지고 이벤트를 열어서 물품을 그냥 드린다거나 이런 적이 없잖아요. 저는 업체 제품들을 제가 리뷰를 해드려도 그런 거 하나는 정말 안 하려고 합니다. 왜냐면 그런 거 하나 때문에 업체에 제가 부담을 주고 싶진 않거든요. 그래서 그걸로는 아무리 제가 봐도 무리인 것 같아서 좀 그건 무리일 것 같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약간 더 금액을 올려서 이 정도까지는 가능하냐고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좀 고민했습니다. 제 경험상 뭐 저도 장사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 도매로 해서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좀 잠깐 고민을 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친구가 100% 돈을 지급하는 게 굉장히 의미가 남는 일일 것 같아서 다이아몬드 글러브를 알아보니까 마침 제가 아는 거래소 중에 하나인 그 왓베이스볼에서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금액대 왠지 좀 도매가가 가능할 것 같아서 왓베이스볼에 뭐 이렇게 물품 지원도 많이 받고 도움도 많이 받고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그런 걸로 제가 부담을 드린 게 너무 싫어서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어린 친구가 아버지한테 글러브를 사주려고 이렇게 돈을 모아가지고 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기특하기도 해서요. 그래서 왓베이스볼에 연락을 해서 대표님한테 제가 좀 설명을 했습니다. 이런 저런 일이 있어서 혹시 가능하시다면 한 개라도 좀 도매로 가능하시겠냐 그랬더니 아니 뭐 그 가격에 자기가 해줄 수 있다 그래서 아 그러지 마시고 도매 금액에 맞는다면 해주시고 맞지 않는다면 안 받겠다. 대표님께서 괜히 손해보는 거 저는 싫고, 그리고 그 친구의 어떤 그런 뜻깊은 일에도 이렇게 좀 퇴색이 될 것 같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다행히 그 친구가 제시한 금액과 도매 금액이 거의 맞아서 왓베이스볼 사장님께서 흔쾌히 그렇게 해주시기 했습니다. 그러면서 뭐 왓베이스볼 사장님도 자기 옛날 생각난다고 얘기도 하시고요. 저 역시 예전에 정말 아버지 선물 하나 해드리려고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리고 이제 왓베이스볼 사장님께서도 흔쾌히 도와주셔서 이렇게 일이 좀 진행될 수 있게 됐습니다. 아직 구매를 하진 않았어요. 그 친구가 조금 더 돈을 올렸을 때 아마 그 돈을 아마 용돈에서 해결하지 않을까 싶은데, 뭐 바로 구매는 하지 못하더라도 어쨌든 언제라도 얘기를 한다면 제가 구매를 할 수 있게 도와줄 생각입니다. 제가 굳이 이런 영상 올리는 거는 저도 이제 두 아이의 아버지지만 저 어렸을 때 생각이 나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아버지는 자식에 대해서 조건부로 사랑하지 않습니다. 그냥 무조건 사랑하고 자식이 못 되더라도 못 나더라도 사랑하는 게 부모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 마음을 조금이라도 알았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자식된 도리로서 그렇게 좀 아버지를 생각하고 아버지를 위해서 글러브 사는 게 너무 기특해서요. 그 친구한테 제가 카톡으로 무미건조하게 얘기하는 것보다는 영상으로 말씀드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촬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 아버지를 생각하는 마음 변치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버지 정말 좋아하실 거예요. 그 물건이 무엇이든지 간에 아들이 그 돈을 아껴가지고 아버지도 선물해 준다는 거, 정말 그거는 아버지 평생 가도 남을 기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아버지가 되니까 그런 마음을 알 것 같아요. 그래서 멋진 아들을 둔 아버지라는 게 뭐 개인적으로 굉장히 부럽고요. 그 마음 변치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글러브를 구매할 수 있게 또 편의를 봐주신 왓베이스볼 사장님한테도 굉장히 감사를 드리고요. 또 저한테 다이아몬드 글러브라고 찍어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만큼 그 가격대에서 그 품질 인정받았다는 얘기도 되겠죠. 그런 제품들을 만들어서 선택을 할 수 있었던 거, 그런 좋은 다이아몬드 글러브 만들어주신 피전 대표님한테도 감사드리고 그렇습니다. 저도 이제 나이가 먹다 보니까 참 감성이 예민해지네요. 옛날 생각나기도 하고 늦었을 때 생각하는 게 빠르다고 하죠. 효도는 뭐 큰 거 한다고 효도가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 정말 아들뻘인 친구한테 바쁘게 살면서 느끼지 못하고 지나쳤던 것들을 배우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 마음 변치 않고 부모님께 계속 효도하는 그런 멋진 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